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 간단 마사노리의 대발견이라는 책, 그중에서도 발췌본입니다.
네.
퓨처 매핑이라는 좀 독특한 방법론을 소개하고 있어요. 이게 단순히 뭐 미래 계획을 세우는 걸 넘어서 원하는 현실을 아주 능동적으로 만들어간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거든요.
네, 만들어간다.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근데 이 책 자체가 좀 재밌는 배경이 있더라고요. 원래 일본에서는 진짜 극소수한테만 공개됐던 뭐랄까 거의 비밀 문서 같은 느낌이었다고 해요.
아, 그랬군요.
네, 근데 이번에 전 세계 최초로 한국어판으로 정식 출간이 되면서 이제 내용이 쫙 알려지게 된 거죠.
아하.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퓨처 매핑이 하는 게 도대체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 건지, 그리고 이게 뭐 당신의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데 어떤 실마리를 줄 수 있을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뭐 미래가 불확실하고 변화가 너무 빠르잖아요. 그럴 때 사실 어떻게 앞날을 준비해야 할지 좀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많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책은 뭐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퓨처 매핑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도구를 통해서 실질적인 결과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딱 이야기를 합니다.
결과요?
네, 저자가 직접 경험하고 또 뭐 코칭을 통해서 봤다는 그런 놀라운 성공 사례들도 꽤 여러 개 제시하고 있고요. 확실히 그냥 평범하게 목표 세우고 계획 짜는 거랑은 뭔가 다른 차원의 접근법 같아요. 그 구조랑 핵심 원리를 좀 같이 파헤쳐 보시죠.
책에서는 뭐 전뇌사고 모델이라고도 부르던데요. 이게 정확히 뭘까요?
네.
2008년에 저자가 개발해서 뭐 기업 컨설팅, 교육, 행정, 심지어 스타트업 지원, 개인의 삶에도 적용해 왔다는데 그냥 우리가 아는 일정 관리표나 마인드맵이랑은 확실히 달라 보이긴 해요.
네, 그렇죠. 이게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요. 미래를 대하는 그 관점 자체를 바꾸는 데 있어요.
관점 자체를요?
네. 우리는 보통 여러 가능성 중에서 뭐 제일 좋은 걸 선택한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퓨처 매핑은 내가 원하는 미래를 그냥 스스로 창조한다 이런 프레임워크를 제시하는 거죠.
와, 창조한다.
그 감수하신 서승범 코치님도 지적했듯이 기존의 뭐 SWOT 분석이나 3C 분석 이런 도구들은 주로 현재 상태를 이렇게 진단하고 기록하는 데 좀 머무르잖아요.
네, 그렇죠. 현재 상태 분석이죠.
근데 퓨처 매핑은 여기에다가 시간의 흐름 그리고 감정의 변화 이 축까지 통합을 시켜서 미래를 좀 입체적으로 조망하고 만들어 나가는 새로운 지도를 제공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 시간과 감정.
네. 그러니까 현재 연장선에서 그냥 예측하는 게 아니고요. 눈에 보이지 않는 요소들, 예를 들면 뭐 의지라던가 감정, 심지어 잠재의식까지 다 연결해서 미래를 그려나간다는 그런 발상인 거죠.
미래를 창조한다. 굉장히 적극적인 관점이네요. 그리고 이게 뭐 이런 설명보다는 실제적인 결과 그리고 변화 이걸 만들어내는 데 집중한다는 점도 좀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저자 스스로도 이 책이 그냥 뭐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가 아니라 독자들이 이걸 보고 진짜 삶에서 결과를 얻도록 돕는 워크북 형태여야 한다. 이렇게 고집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지식 전달이 목적이 아니라 진짜 변화, 그러니까 결과를 만들어내고 싶다 이런 의지가 아주 강하게 느껴지는 대목이죠.
맞아요. 그냥 피상적인 희망이나 꿈을 이야기하는 그런 일반적인 자기계발서랑은 좀 선을 긋는 느낌이에요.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꿈이라는 단어에 그냥 기대기보다는 주어진 과제나 목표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인 성과를 내는 걸 지향하는 굉장히 실용적인 방법론이라고 할 수 있죠. 단순한 뭐 아이디어 발상 도구가 아니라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메커니즘을 다루는 실전 안내서에 가깝다. 이렇게 보는 편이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말이죠. 책에 소개된 사례들을 보면 와, 진짜 놀라워요. 거의 뭐 마법이라고 해야 하나?
아하, 네.
예를 들어서 어떤 여고생이 기업 과제를 하면서 퓨처 매핑을 그렸는데 거기에 간다씨 회사를 접는다 이런 내용이 있었다는 거예요.
네.
근데 당시 저자랑 뭐 일면식도 없던 학생인데 어떻게 알았는지 실제로 저자가 그때 암 치료 문제 때문에 회사를 정리하고 프리랜서로 전환할까 막 고민하던 시점이랑 정확하게 딱 맞아떨어졌다는 그런 일화가 있더라고요.
어우, 소름 돋네요.
회사 내부 사정은 전혀 몰랐다고 하는데요.
네, 저자 본인도 엄청 놀랐다고 하죠. 그리고 또 다른 인물, 그 나카노 씨 사례도 되게 흥미로워요.
아, 나카노 씨요?
네. 그분이 그린 퓨처 매핑에 간다 씨와 함께 일한다, 뭐 책을 출판한다, 내 기법을 활용하는 코치를 육성한다 이런 목표들이 적혀 있었는데 그 지도를 그린 지 얼마 안 돼서 정말 그 내용대로 일이 막 진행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정말요?
네. 진짜로 저자랑 같이 일하게 되고 또 저자가 개발한 다른 강좌가 막 매진되고 심지어 대형 출판사 통해서 자기 책까지 출간하게 된 거죠.
와, 이쯤 되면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이걸 그냥 단순한 우연의 일치다 이렇게 보기에는 너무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보통의 계획 세우기로는 좀 설명하기 어려운 현상인데.
저자는 이런 현상을 그 심리학자 칼 융이 말했던 의미 있는 우연의 일치, 그러니까 synchronicity.
Synchronicity?
네, 퓨처 매핑이 단순히 뭐 목표를 시각화하는 걸 넘어서 우리가 평소에는 잘 인식하지 못하는 더 깊은 차원, 말하자면 뭐 보이지 않는 가능성의 영역하고 연결되도록 돕는다, 뭐 이런 거죠.
보이지 않는 가능성의 영역?
네, 그래서 왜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지 그 작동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저자가 세 가지 핵심 장치를 제시합니다. 이 장치들을 좀 살펴보면 퓨처 매핑이 어떻게 우리 생각과 현실에 영향을 미치는지 좀 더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세 가지 장치. 네, 그게 핵심이겠군요. 첫 번째 장치는 뭔가요?
첫 번째 장치는요, 상상 속 이야기를 현실로 가져오는 그 퓨처 매핑 도표의 구조 자체하고 관련이 있어요.
도표 구조요?
네, 기본적인 퓨처 매핑 도표를 보면 가로축은 이제 현재에서 미래로 가는 시간이고 세로축은 과제 달성률이나 뭐 행복도 같은 지표를 나타내죠.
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출발해서 미래의 목표 지점을 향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잖아요.
네, 곡선이요.
여기까지는 뭐 일반적인 그래프랑 비슷해 보일 수 있는데 결정적인 차이는 이 곡선을 기준으로 위, 아래 영역을 명확하게 구분한다는 점이에요. 곡선 아래는 이야기 또는 잠재의식의 영역, 곡선 위는 행동 또는 현재의식의 영역 이렇게 나누는 거죠.
곡선 아래가 잠재의식이고 위가 현재의식이라. 와, 이거 일반적인 계획표에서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주 독특한 발상인데요. 마치 뭐 의식하고 무의식을 한 장의 지도에 담으려는 시도처럼 들리네요.
네, 그렇습니다. 저자는 이 구조를 영화 인셉션에 빗대어서 설명하기도 해요.
아, 인셉션이요?
네, 영화 속 주인공이 다른 사람 꿈, 그러니까 잠재의식 속으로 들어가서 어떤 아이디어를 심어서 현실의 행동을 바꾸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것처럼 퓨처 매핑에서도 곡선 아래 그 이야기 잠재의식 영역에서 만들어진 스토리가 곡선 위에 행동, 현재의식 영역에서의 실제 행동, 계획이나 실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런 아이디어입니다.
아하.
즉, 잠재의식 레벨에서 이야기를 다시 쓰는 그 행위가 현실을 바꾸는 어떤 동력이 된다는 거죠.
그렇군요. 잠재의식, 그러니까 그 이야기 영역을 어떻게 채우느냐, 이게 핵심이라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그럼 그 이야기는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효과적인가요? 아마 여기서 두 번째 장치가 중요해지는 것 같은데요. 이타심, 누군가를 행복하게 할 이야기, 이런 소제목이 붙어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 장치의 핵심은 바로 그 이야기 영역에 등장할 주인공을 설정하는 거예요.
주인공이요?
네, 그런데 이 주인공이 내가 아니라 나와 관련된 다른 사람, 그것도 딱 한 명으로 구체적으로 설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요?
한 명만?
네. 그리고 목표는 단순히 내 과제를 해결하는 걸 넘어서 바로 그 주인공을 120% 행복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상상하고 그려나가는 데 있다는 거죠.
와, 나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주인공으로 삼고 심지어 100%도 아니고 120% 행복이라 이건 정말 독특한데요.
그렇죠.
왜 굳이 100%가 아니라 120%라는 수치를 쓰는 걸까요? 그리고 왜 내 목표 달성에 다른 사람의 행복이 필요한 거죠?
아, 좋은 질문이에요. 저자는 100% 행복이 현재 상황의 연장선상에서 달성 가능한 뭐랄까 연속적인 목표 수준이라면 120% 행복은 그 한계를 뛰어넘는 비약적인 도약, 즉 비연속적인 수준의 발상을 촉발하기 위한 장치라고 설명을 해요.
아, 비연속적인 발상?
네, 현재 사고 틀 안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가능성을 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목표치를 확 높게 설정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주인공을 타인으로 설정하는 이유는 아마도 우리 뇌가 자기를 위한 목표보다는 남을 도울 때 더 창의적이고 강력한 동기를 발휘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일 수 있어요. 이타적인 목표가 잠재된 능력을 확 끌어내는 어떤 스위치 역할을 한다는 그런 관점이죠.
아, 이타심이 동기부여가 된다. 흥미롭네요. 그럼 주인공을 120% 행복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상상한다는 건 어떤 모습일까요? 책에 나온 그 후지소바 사례의 오타 사토시 씨, 신규 점포 점장 후보라는 그분을 예로 들어주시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오타 씨를 주인공으로 설정했다고 한번 가정해보죠. 그럼 먼저 미래 시점에서 오타 씨가 120% 행복해져서 나한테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장면을 아주 생생하게 상상하는 거예요.
감사 인사.
예를 들면 정말 감사합니다. 리뉴얼 후에 목표 매출 750만 원 달성하고 하루 25만 원 매출 올렸어요. 덕분에 저 직무대행으로 승진까지 했습니다. 뭐 이런 아주 구체적인 감사 메시지를 적는 거죠.
네.
그 다음에 현재 시점으로 다시 돌아와서 오타 씨가 가지고 있을 법한 어떤 불안이나 어려움, 책에서는 이걸 장벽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걸 탐색해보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과연 점장 자격이 있을까? 나이 많은 직원들을 잘 이끌 수 있을까? 나는 리더로서 그릇이 되는 사람인가? 뭐 이런 내면의 고민들을 적어보는 거죠.
아, 장벽.
네. 마지막으로 이 장벽들을 극복하고 오타 씨가 성장해서 120% 행복에 도달하는 그 과정을 하나의 스토리로 곡선 아래 영역에 그려나가는 겁니다.
스토리로요?
네. 예를 들어 1막에서는 경험 많은 선배한테 멘토링을 받고 2막에서는 뭐 아버지 뻘 되는 베테랑 직원과의 갈등 같은 시련을 겪지만 그걸 통해서 리더십에 대한 깨달음을 얻고 3막에서는 우연히 만난 여성 고객과의 대화를 통해서 새로운 고객층에 대한 이해를 넓힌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사건과 성장의 과정을 담는 거죠.
와, 이건 뭐 단순한 목표 달성 계획이 아니라 정말 한 편의 성장 드라마를 쓰는 것 같네요.
그렇죠.
근데 이 주인공 설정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단순히 동기부여를 넘어서는 뭔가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퓨처 매핑의 좀 깊이가 드러납니다. 저자는 이 주인공 설정이 심리학자 칼 융이나 뭐 캐럴 피어슨 같은 사람들이 연구한 원형 개념하고 깊이 연결된다고 설명을 해요.
아, 원형이요? 그 아키타입.
네, 맞아요. 아키타입. 우리가 특정 과제를 달성하기 위해서 무의식적으로 필요하다고 느끼는 어떤 핵심적인 역할이나 에너지. 예를 들면 뭐 타인을 돌보는 보살핌 원형이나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탐험가 원형, 지혜를 추구하는 현자 원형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이 바로 이 주인공 캐릭터에게 투영된다는 거죠. 저자가 인용한 그 폴 실리 박사의 말처럼 주인공은 그냥 대상이 아니라 당신의 고객이나 과제 해결에 필요한 원형 하나하나가 투영된 존재다. 뭐 이런 겁니다.
원형이 투영된 주인공이라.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게 어떻게 목표 달성으로 이어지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만약 당신의 과제가 팀워크를 강화하는 것이라면 팀원들을 잘 돌보고 지지하는 그런 보살핌 원형, caregiver를 가진 인물을 설정하고 그 사람을 120% 행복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상상해 볼 수 있겠죠.
아, 네.
만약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게 과제라면 미지의 세계를 두려워하지 않고 막 나아가는 탐험가 원형, 익스플로러를 주인공으로 삼을 수 있고요. 핵심은 뭐냐면 이렇게 설정된 원형적 주인공을 120% 행복하게 만드는 스토리를 구체적으로 구상하고 거기에 공감하는 과정에서 우리 내면 깊숙이 잠자고 있던 해당 원형과 관련된 자원들, 예를 들면 뭐 공감 능력, 용기, 창의적인 아이디어, 문제 해결 능력, 리더십 같은 그런 강점과 잠재력이 자연스럽게 활성화된다는 거예요.
와, 내 안에 자원이 활성화된다.
그렇죠. 외부에서 뭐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정보를 얻는 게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존재하지만 미처 활용하지 못했던 자원을 이야기라는 매개를 통해서 끌어내는 방식인 거죠. 아까 말한 후지소바 사례에서 그 오타 씨의 성장은 어쩌면 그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임원들 내면에 있던 어떤 리더십이나 혁신 역량 같은 잠재된 자원이 주인공 스토리를 통해서 활성화된 결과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와, 정말 발상의 전환이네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내 안의 잠재력을 깨운다니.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장치는 뭔가요? 직선보다 곡선이라는 표현이 있던데요.
네.
목표를 향해 그냥 직선으로 쭉 나아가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나요? 왜 굳이 곡선으로 그려야 하는 거죠?
직선은 목표 달성 과정에 아무런 문제나 장애물이 없는 어떻게 보면 이상적이지만 좀 비현실적인 경로를 상징하죠.
그렇죠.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맞아요. 현실에서는 예기치 못한 변수나 어려움이 늘 발생하기 마련이잖아요. 더 중요한 점은 오히려 모든 것이 순탄하게 진행될 거라는 그 가정, 즉 직선이 창의적인 문제 해결이나 깊은 성찰을 방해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오히려 방해가 될 수도 있다.
네. 반면에 곡선은 과제 수행 과정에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우여곡절, 예상치 못한 변화, 때로는 뭐 실패나 후퇴까지도 자연스럽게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형태인 거죠.
어려움을 인정하는 것 말고 곡선으로 그리는 것 자체에 뭐 다른 기능적인 이점이 있는 건가요?
네, 있습니다. 곡선의 가장 강력하고 독특한 기능은 그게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준다는 점이에요.
질문을 던져준다?
네, 퓨처 매핑을 그릴 때 곡선이 이렇게 아래로 향하는 구간이 있잖아요. 그때는 여기서 어떤 어려움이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까? 이 난관을 극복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게 되는 거죠.
아,
반대로 곡선이 위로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무엇이 이 긍정적인 변화를 가능하게 했을까? 이 추진력을 계속 이어가려면 어떤 행동이나 아이디어가 필요할까와 같은 질문을 하게 되고요.
그렇군요.
이렇게 곡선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스스로 질문하고 답하는 과정 속에서 예상치 못했던 통찰이나 창의적인 해결책, 그리고 구체적인 행동 계획들이 자연스럽게 막 떠오른다는 겁니다. 책에 소개된 그 농구부 코칭 사례를 보면요.
아, 네네, 농구부요.
약체팀이 강팀하고 시합에서 지는 시련, 즉 곡선의 하강을 겪으면서 오히려 팀의 문제점을 명확히 파악하고 이걸 극복하기 위한 새로운 전략, 즉 곡선의 상승을 마련해서 결국 성장하는 계기를 만들잖아요.
네, 맞아요.
바로 그런 원리입니다. 곡선은 단순히 미래 경로를 시각화하는 걸 넘어서 더 깊은 사고와 성찰을 유도하고 실행력을 높이는 아주 강력한 장치인 셈이죠.
자, 들어보니까 퓨처 매핑의 이 세 가지 핵심 장치가 정말 유기적으로 착착 작동하는 것 같네요.
네.
한번 정리해보자면 첫째, 과제 해결에 필요한 핵심 원형을 대변하는 주인공을 설정하고 둘째, 그 주인공을 120% 행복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구체화함으로써 내 안에 잠재된 필요한 자원을 활성화시키고 셋째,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는 곡선을 따라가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서 예상치 못한 통찰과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이끌어낸다. 와, 정말 직관과 잠재의식을 활용하면서도 동시에 굉장히 체계적으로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방법론이라는 생각이 딱 드네요.
맞습니다. 단순히 뭐 이성적인 좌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감정, 스토리텔링, 상상력 같은 우뇌적인 요소까지 통합적으로 활용하는 말 그대로 전뇌적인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전뇌적.
그리고 이 모든 복잡한 과정이 시각적으로 아주 명료하게 딱 한 장의 종이 위에 표현된다는 점도 중요한 특징이고요.
그럼 이걸 실제로 어떻게 시작해 볼 수 있을까요? 당장 한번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막 드는데요.
네, 책에서는 구체적인 실천 단계를 제안하고 있어요. 먼저 3일 동안은 퓨처 매핑을 그리는 그 형식 자체에 좀 익숙해지는 연습을 하라고 권합니다.
3일 동안 연습.
네, 한 장 그리는데 대략 뭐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이 방식에 좀 익숙해진 후에는 21일 동안 자신의 실제 과제, 예를 들면 뭐 좀 더 즐겁게 시험 공부를 하고 싶다거나 회사 동료들하고 원만한 관계를 맺고 싶다 같은 구체적인 목표를 정해서 꾸준히 퓨처 매핑을 그려보는 2단계 연습을 해보라고 제안합니다.
3일 연습하고 21일 실천이군요. 아, 그리고 감수자가 덧붙인 5가지 실천 팁도 기억해두면 좋겠네요.
아, 네. 어떤 거였죠?
첫째, 눈으로만 읽지 말고 반드시 손으로 그려볼 것. 둘째, 3일 연습이랑 21일 실천처럼 꾸준히 반복하면서 몸에 익힐 것. 셋째, 가능하다면 혼자보다는 팀원이나 동료들하고 같이 공동 맵을 그려보면 시너지가 날 거라는 것. 넷째, 뭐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같은 기존에 알던 지식하고 결합해보면 전략의 깊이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과정을 꾸준히 하다 보면 정말로 생각한 대로 삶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그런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될 수도 있다는 점.
네, 맞아요. 이 팁들을 마음에 새기고 시작하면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이 퓨처 매핑이라는 접근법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셨나요? 아마 뭐 데이터를 분석하고 논리적인 단계에 따라서 계획을 세우는 일반적인 방식하고는 상당히 다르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렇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상상력, 감정, 이야기 구조, 심지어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려는 그런 이타적인 마음까지 동원하는 방식이 참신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
네, 약간 비과학적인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렇죠. 근데 흥미로운 점은 저자 역시 퓨처 매핑의 작동 원리를 뭐 100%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아, 몰라도 된다.
네, 우리가 뭐 인터넷의 복잡한 기술 원리를 다 몰라도 일상에서 아주 유용하게 활용하는 것처럼 일단 이 도구를 직접 사용해 보고 그 효과를 경험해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죠.
경험이 중요하다.
혹시 당신의 경험 속에서도 논리나 분석만으로는 풀리지 않던 문제가 어떤 직관적인 아이디어 혹은 가슴 뛰는 이야기 혹은 누군가를 돕고자 하는 그런 순수한 마음을 통해서 예상치 못한 돌파구를 찾았던 순간이 떠오르지는 않으신가요?
네, 오늘은 간단 마사노리의 대발견 발췌본을 통해서 퓨처 매핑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세계를 깊이 탐험해 보았습니다. 구조화된 지도 그리기에다가 잠재의식 탐구, 스토리텔링 기법, 심지어 원형 심리학까지 결합해서 미래를 단순히 예측하거나 주어진 것 중에서 그냥 선택하는 그런 수동적인 자세를 넘어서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적극적으로 창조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는 정말 독특하면서도 강력한 잠재력을 지닌 방법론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우리는 종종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명확한 목표 설정, 그리고 철저하고 논리적인 계획 수립, 여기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쵸. 계획, 실행, 점검.
맞아요. 하지만 때로는 어쩌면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는 이렇게 의도적으로 보이지 않는 영역, 즉 우리의 잠재의식, 감정, 그리고 이야기의 힘을 탐색하고 그 안에 숨겨진 무한한 자원을 끌어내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종이 한 장에 그린 지도가 현실을 바꾼다. 이 주장은 처음 들으면 좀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 안에는 어쩌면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고 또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발췌된 내용을 통해서 퓨처 매핑의 핵심 개념하고 세 가지 작동 장치를 중심으로 살펴봤는데요. 물론 책 본문에는 각 단계를 따라할 수 있는 더 구체적인 코칭 가이드나 다양한 분야의 실제 적용 사례들이 훨씬 풍부하게 담겨 있겠죠.
네, 더 자세히 나와 있겠죠.
마지막으로 당신이 이 내용을 좀 곱씹으면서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질문 하나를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이 퓨처 매핑 방법론은 타인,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시 쓰는 것을 통해서 결국 나 자신의 현실이 변화하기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가족, 학교, 미디어, 사회 등으로부터 정말 수많은 이야기를 듣고 배우면서 자라나잖아요.
그렇죠. 끊임없이 이야기를 듣죠.
네, 그리고 알게 모르게 그 이야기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무대 위에서 자신에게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역할을 선택하고 연기하면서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가 냉정한 현실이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인 수많은 제한적인 이야기들에 의해서 상당 부분 구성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아, 현실이 이야기로 만들어졌다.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만약 우리가 의식적으로 이 퓨처 매핑이라는 도구를 빌려서라도 우리 자신과 우리가 아끼는 사람들을 위한 더 나은, 더 희망적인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써내려가기로 선택한다면 비록 그것이 지금 당장은 종이 한 장 위에서 시작되는 아주 작은 행위일지라도 우리의 삶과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에는 과연 어떤 놀랍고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